대한민국 국가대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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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가토 이현우입니다. 이번에 도쿄올림픽에 출전하시는 우리나라 국가대표분들 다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유빈입니다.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분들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대한민국 어셈블 챌린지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우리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도 열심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강하! 안녕하세요. 깡레이더의 깡입니다. 저 제가 배우 배유리님에게 지목을 받아서 대한민국 어셈블 챌린지에 참여하게 돼서 아주 영광입니다. 네. 도쿄올림픽에서 이제 출전하고 있는 선수님들에게 네, 응원의 메시지 보냅니다. 대한민국 선수들 화이팅! 어셈블 챌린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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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조경수입니다. 자, 오늘 김지혜 팀장님께서 지목을 해서 이 특품 챌린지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도쿄올림픽 출전하는 국가대표 선수단 여러분들 정말 땀 흘리고 준비하신 만큼 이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소킴입니다. 저도 대한민국 어셈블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오 년 동안 준비하신 만큼 우리 선수들 부상 없이 멋진 경기 저 소킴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 여러분들 열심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트로트 가수 리미애입니다. 가수 호조씨의 지목을 받아서 어셈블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도쿄올림픽에 출전한 대한민국 선수단 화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최용진입니다. 대한민국 어셈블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 화이팅!
대한민국 선수들 화이팅! 대한민국! 대한민국!
안녕하세요. 배우 박은별입니다. 도쿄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어셈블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어, 우리 선수분들 힘드시겠지만 끝까지 화이팅 해주세요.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소환해 대한민국 민이 너와 함께 뛰어가. 우리가 가는 길에 서 있으면 누구든 작아지게 않을 거야. 우리가 널 위해서 주문할게. 아리아리야.